안녕. 오늘은 화산 폭발 놀이를 해볼 거예요. 자, 여기 빨간 게 뭔지 알아요, 친구들? 이게 마그마예요.
마그마? 마그마가 왜 그렇게 생겼어요?
네, 마그마 알아요? 마그마가 뭘까요?
돌 같은데요, 전혀.
마그마는 뜨겁게 녹은 돌이에요.
뭐야, 돌이 그렇게 된 거야?
네, 돌이 물처럼 녹은 거예요. 뜨거워.
나도 보이다.
부글부글 부글부글 끓다가 조그만 구멍이 있으면 뻥 하고 터지는.
그런다 안 돼. 보이다.
그럼 뜯어볼까요?
네!
네.
네! 이거 먼저 열어볼까요?
자, 뭐가 들어있나 볼까? 자, 안경,
안경은 우리 아실 거죠?
화산,
화산의 얼굴이. 으아!
분말, 화산놀이 분말.
분말? 분말 왜 이렇게 생겼지?
한 개 더.
우와!
분말 A랑 분말 B를 분화구에다 넘치지 않게 넣어주면 돼요.
내가 해야 돼. 언니 엄마가 해.
잠시만.
넘치지 않게.
나 진짜 돼.
넘치겠다.
만큼.
넘치겠다. 언니.
아, 나.
다 넘치지 않게. 자, 이제 A와 B를 섞어주면 돼요.
언니도 어제 나도 탈 거야.
섞어, 섞어. 섞어, 섞어. 섞어, 섞어, 섞어.
나도 탈 거야.
왜 섞는 거예요?
이거를 섞어줘야지 화산이 분출해요. 슉슉슉슉.
나도 탈 거야.
네. 네.
나도
섞어, 섞어.
나도.
흐르지 않... 원래 요 안경을 써야 되는데 언니는 요 선글라스를 꼈으니까 그냥 진행하도록 할게요.
손가락은 하나도 안 쓰지?
오!
또 부어봐요. 또 부어봐요.
부글부글부글부글. 부글부글부글.
또 부어봐요.
한 번 더. 뒤로 가주세요. 위험해요. 부글부글부글부글.
한 번 더! 한 번 더!
한 번 더. 부글부글부글부글. 부글부글부글부글. 한 번 더.
이거 만져볼까?
아니요.
누워주니 지워주세요!